안녕하세요, 스노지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대장님 지시가 어려워서 꽃도 어서 나올 수 있을 거야.
액계 만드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대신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집에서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액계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게 뭡니까? 박동호를 처리하세요.
목소리가 작아서 죄송하고요.
그게 지금 내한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이거는 한번 준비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곽한수 형사처럼 여자 충분한 살고 싶나요?
먼저 통이
당신하고 박동호 사이에 이미 돌이킬 수 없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필요하고요. 통, 철거.
행문 의리 지킬 생각 말고 당신 살 길이나 찾아요.
저는
그게 형사.
진짜 책임을 다 써가지고 그냥 제가 만든 액계를 사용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물, 이거는 안 필요한데 그냥 저는 준비했고요. 네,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착불도 필요합니다. 근데 제가 착불이 별로 없어서
사람은 언제나 과거에 묶여서는 안 돼. 과거에 묶여 살면서 내 현재를 반대쳐버린다면 그거야말로 소탐대실이잖아. 안 그런가, 박규환?
그냥 넣을게요. 그리고 저걸 입장하고 착불을 넣어줄 건데요.
이제 그만 정리하자.
야, 우리 형님 또 검정전장에 있는 건 처음
내가 지금 왜 손으로 만지고 있는 거지?
물론 사고야. 앞으로 피를 밝힌다. 흰색 못 입는 거 아이가.
형님.
그냥 저는 엄청 조금 넣겠고요. 만약에 착불이 집에 많으시면 이게 이렇게 걸쭉하게 돼야 돼요. 걸쭉하게 돼야 되는데
지금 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갈게.
저는 걸쭉하게 됐네요.
수사관한테
어, 알겠어.
아, 그리고 신 변호사님.
그리고 오늘은 방송사고가 좀 많이 일어났고요.
꼭 이 아모스 물풀, 좋은 풀, 그리고 자풀 종류만
들어왔어.
되고요. 물풀은 피부에 성분이 있으면 다 된다고 하는데 이건 제 출처 아니고요. 그리고 저는 수제 액체 괴물을 넣을 건데 저처럼 따라 하시려면 수제 액체 괴물 넣어도
예, 성장님. 저 지금 지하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난 입구 쪽을 보고 3층에 있을게.
상관없겠고요. 저는 진짜 액체 괴물 없어가지고 이거 수제 액체 괴물 사용하고 있고요. 얘는 애플 액계인데 얘를 이렇게 찢어서 넣어줄게요. 저는. 네, 만약에 전자레인지 없으신 분들은
아, 참, 주만아.
그냥 섞으셔도 되는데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더 간편하고 쉽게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전자레인지에 넣을 겁니다.
며칠 전에 서준호 그 새끼가 잘 챙겨줬더라고. 아, 근데 자꾸 네가 사람 죽인 거 같고 뭐라 그러더라. 아, 그 새끼 아버지도 죽었다면서. 그럼 뭐 다 끝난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섞지 않고 전자레인지 30초, 20초만 돌리고 올게요.
노래 꺼!
뿅, 뿅. <laughs> 네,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다 돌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힘차게 섞어주세요.
모두 현행범으로 체포하세요.
근데 이게 되게 액체 괴물을 뜨거워.
주만아, 같이 가야지.
액체 괴물을 조금 넣어가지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안 되면 그냥 또 넣을게요. 액체 괴물을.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좀 영상을 오래 찍는 것 같아서 영상 오래 찍으면 뭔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그놈 왜
어? 미쳤어?
여경아, 너 검사지. 나 좀 여기서 빼줬다.
액체 괴물을 더 넣고
뭐?
너 네 손으로 이 오빠 감옥에 쳐넣을래?
이거 액체 괴물 더 넣고 올게요. 뿅, 뿅. 이렇게 액계를 더 넣고 전자레인지에 다시 돌렸습니다. 네, 또 완성이 안 되네요.
이거 출처는 누군지 모르겠고요. 출처가 아시는 분들은 알려주세요. 댓글에 써가지고 알려주세요. 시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2부 때 다시 이거 완성하는 것을 볼게요. 뿅.